뭐 연휴기 때문에 어, 오늘 좀 늦게까지 어, 미국 증시 봤습니다. 어, 뭐 이제 시간이 이제 어느 정도 좀 졸리기도 하네요. 좀 슬슬 마무리하고, 어, 뭐 애비뉴 테라퓨틱스는 계속 관심 있게 어, 보시고 있으시면 된다 그랬는데, 이렇게 대급등하고 나서 어, 여기서 수익 어, 크게 났죠. 수익 내고 이제 눌러주면서 여기 칠 달러 오 센트 있는 자리, 점 오 달러 있는 자리, 어, 요 위로 어, 올라가면은 또 매매하는데, 어, 나중에 발견돼 갖고 요 신고가 있는 자리, 요 자리에서 앞에 있는 어, 전고점 돌파에 들어가서 어, 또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상승 흐름을 지금 우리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상승 흐름을 타고 있을 때 계속 가는 종목이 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시프트 픽시는 어, 매도했습니다. 오일선 이탈을 했기 때문에 오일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어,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서 잘 지켜주고 이십일선을 탈 줄 알았더니 어, 이십일선을 여기서 못하고 어, 아직 오일선을 지켜주다가 아, 결국은 이탈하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어, 추세선 따라서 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추세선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이제 올라오면은 만약에 지금 십 점 오 달러 밑으로 지금 내려갔기 때문에 다시 여기 올라오면은 일단 들어가는 게 아니고 관심을 보고 있다가 이십일선이 내려올 거 아니에요. 이십일선이 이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럼 요거를 돌파할 때 파란 점선하고 사이에 들어오면은 일단 매수 구간이고, 어, 좀 더, 어, 일단 안전한 자리는 요 파란 점선 위에 있을 때 매매하시면 되고, 지금 A, B, C 지금 빠지고 나서 여기 지금 땅 바닥 만드는 모습인데, 아무튼 오일선을 타다가 오일선 깨고 내려오면은 오일선을 다시 올라가면서 이십일선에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아, 요거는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해 놓은 상태고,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어, 당일날에, 어, 장 시작하고 이십, 삼십 분 딱 지켜보면 거래량이 쭉쭉쭉 뻗는 게 있어요. 아니면 미리 급등해서 이제 거래량이 나온 것도 있지만은 너무 급등한 거는 이제 쫓아가기 좀 부담스러우니까 지켜보면은 거래량이 나오는데, 오늘 이제 대 종목을 좀 주의 깊게 좀 보고 있었어요. 어, 아이노스, 어, 아이노스도, 어, 지켜보고 있다가, 어, 단타 조금 수익 나오고 여기를 이 점 이 달러 있는 데를 안착을 못하고 전고점 자리죠. 꼬리 달고 내려오면서 기다렸다가 지금 종배 개념으로 일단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 요게 이제 월요일 날에, 어, 상승 변곡일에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월요일 날 요 꼬리 먹으러 가는지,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꼬리 달고 지금 음봉으로 전환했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깨지, 이십일선을 터치하고 어, 위, 윗꼬리 아랫꼬리 지금 달고 음봉인데 지금 파란 점선을 돌파하든가 아니면은 어, 좀 더 내려와서 오일선 있는 자리에서 반등을 주든가. 어, 국내 시장에도 얘기했듯이 고점 찍으면은 어, 사 일, 오 일 정도에 한번 기다려왔다가 그때 양봉 어, 나오는 모습 보고 어, 매매하셔도 늦지 않다고 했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제 미국 시장이 좀 더 단순하게 하고, 어, 항상 아침에 이제 장 시작하고, 어, 이 상승 그 흐름을 타면서 거래량이 막 느는 게 있습니다. 아, 그, 그게 언제 이제 아비노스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이딩 홀딩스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소버세이프, 그 다음에 애비뉴 테라퓨틱스, 핑거모션 한 요 정도예요. 어, 요 정도 외에 밑에 있는 거는 물론 상승하는 종목도 있지만은 저는 안 쳐다봅니다. 거래량이 제가 생각한 그 이상으로 나와야지, 어, 매매에 들어가고, 어, 변동성도 있고, 어, 수익도 실현할 수 있고 손실이 나더라도 적게 날 수 있습니다. 아, 기준선 이런 데를 다 지켜주고 있다는. 근데 핑거모션은 오늘 못했어요. 이거는 어, 요거를 못하는 대신에 오늘 소버세이프를 해갖고 소버세이프에서 수익 좀 많이 났습니다. 그런 상태고, 오늘 신호가 좀 나오고 전고점 두 군데를 다 돌파하면서 올라갔는데, 아, 요거를 매매 못했습니다. 한, 아무튼 오전에 어, 한 세네 종목이 강하게 오르는 종목이 있어요. 아, 그 종목을 쫓아가지 마시고 항상 분봉을 보시면은 아침에 이렇게 막 올라가다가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가 옵니다. 눌러주는 자리, 이런 건 이제 안 눌러주고, 어, 워낙, 어, 급등을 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안 눌러주고 이렇게 가는 거 있지만은, 어, 항상 눌러주는 자리에 들어옵니다. 아, 갭을 뜨든가 뭐 음봉을 변하든가 해갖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아무튼 아비노스 지금 종배기점으로 일단 들어갔습니다. 아, 일단 전환선, 기준선 지금 골든 크로스 나기 직전이고, 어, 월요일날 음봉 떨어지면은, 음봉으로 떨어지면은 다음날 이십일선 지켜주고 오일선 올라오면서 오일 이십일 골드 나는 그런 모습 보이는 양봉 나오면은 뭐 상승 흐름을 다시 타겠죠. 중요한 것은 이 점 이 달러에 있는 요 자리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추세는 지금 바뀌었습니다. 오늘 갭 뜨면서 추세는 바꾸기 때문에 어, 요 갭을 메꾸러 내려올지, 어, 그거는 이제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애비뉴 테라퓨틱스는 뭐 얘기했고, 그 다음에 센티바이오, 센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는 이제 어제 수익 내고 오늘, 어, 꼬리 달렸기 때문에 항상 수익 내죠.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뭐예요? 어, 연필이 어디 갔지? 요 N쪽에 보면 이렇게 매물이 있는 거를 확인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그러면은 요런 매물 때문에 꼭 꼬리가 이렇게 달리니까 요런 자리에서 수익 실현하고 눌러줄 때 이렇게 몸통에 들어오든가 아니면은 어, 요 몸통 안에서 꼬리를 달리든가 그런 자리에서 종배 개념으로 들어가고 꼭 거래량이 확 줄어야 됩니다. 국내 어, 종목에서 많이 설명드렸죠. 어, 그러면은 일단 상봉 찍으러 갈지, 아, 여기서 여기 황금선 있는 자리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어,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어, 올라가면은 뭐 일단 이 점 육 달러 있는 데까지 일단 목표를 볼 수 있고, 어, 이런 꼬리 달린 것도 일종의 어, 거래량 나오면서 매집하고 하락을 하면서 거래량이 전혀 없잖아요. 어, 돈이 나간 흔적이 없기 때문에 어, 오늘 또 거래량 나오면서 오늘 몸통에 달라붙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다시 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소버세이프 오늘 요게 요 종목이 좀 수익을 많이 써 조금은 좀 밀렸지만은 어, 두 번 했습니다. 여기 돌파할 때 한 번 해서 요 꼬리 달 때 한 번 잘랐다가 다시 지금은 수익이 나고 있지만 이렇게 좀 많이 내려왔을 때요. 내려왔다가 다시 지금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어, 오늘은 뭐 거의 뭐 이 정도로 보고 이런 자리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오십짜리 위에 있고 거래량도 토끼 모양 짧은 토끼 왼쪽 토끼 왔는데 어, 아무튼 일단 신고가 여기를 갱신하면서 올라갈지 아, 갈지 어, 그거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 캔들의 종가 위에 가고 아니면 몸통에 이렇게 달라붙든가 아니면은 변동성이 크면은 어, 몸통이 커지면서 이런 직전에 있는 전고점 자리라든가 이런 전고점 자리를 이탈할 수가 있습니다. 들면 바로 어, 털고 나와야 됩니다. 미국시장 조금 삐끗하면은 어, 변동성이 엄청 크기 때문에 손실 크게 니까 기준 이런 걸 잘 지키고 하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음, 종목은 지금 이제 에비뉴는 뭐 좀 아직 신고가 자리, 어, 이전에 있는 신고까지 돌파하고 새로 좀 신고가를 지금 돌파 직전인데 아직 돌파를 못했어요. 이전에 있는 신고가가 십이 달러 삼 센트인데 뭐 비슷하지만은 어, 뒤끝자리까지 보면은 아직 돌파를 못했습니다. 이제 그 근처까지 살짝 치고 저기를 돌파를 못하면은 또 빠질 수가 있어요. 여기 보이죠? 전고점 자리, 신고가 자리 있는 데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커다란 농구골대는 일단 쌍봉은 일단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십일 달러, 십일 점 일 달러 있는 자리를 이탈하는지 어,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좀 버틸 수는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만 이탈 안 하면은 어, 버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떨어지면은 나오고 올라가면은 수익 나는 거고 뭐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음, 뭐 연휴도 끼고, 어, 특별하게 이번 연휴는 없고, 어, 일단 토요일 일요일 좀 라방이 있기 때문에 일단 뭐 그거 좀 준비 좀 하고, 어, 오늘 미국 시장을 좀 늦게까지 좀 보고 있습니다. 시장은 안 좋아요. 지수는 전혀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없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종목을 관심 있게 보시는, 보시려면 뭐 옥시덴털 뭐 이런 것도 지금 육십일 달러, 어, 육십일 점 이 달러 요 자리 위로 올라가면은 뭐 한번 매매하고 신호는 들어왔어요. 어, 별표도 뜨고, 어, 신호는 좀 들어와 있고, 요 자리부터 신호는 들어왔는데, 어, 지금 검은 점선을 확실하게 지금 안착을 안 하고, 어, 여기 파란 점선까지 멀죠. 그러면 이십일선을 일단 돌파를 해야 되는데 아직 돌파를 못하고 올라가더라도 이런 자리 부닥칠 수가 있으니까 거래량이 확 늘, 늘지 않으면은, 어, 이런 자리 뚫고 올라가기 어려우니까 뭐 이렇게 뭐 우량주들은 항상 얘기했지만 이십일선 위에 안착을 하고, 그다음에 미국 시장은 여기 황금선 위에, 어, 캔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뭐 항상 보시면은 뭐 애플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서, 어, 저번 때도 얘기했지만 아마존 이런 거 테슬라 보면서 이 황금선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아, 일단 크게 볼 필요 없다 했는데 악재까지 끼고, 어, 수요가 부진했기 때문에, 어, 생산을 뭐 안 늘린다 뭐 이런 내용으로 나오면서 악재가 나왔고 지금 급락을 했기 때문에 그 이전에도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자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어, 일단 매매하고 완전히 에이비씨로 이렇게 쭉 빠진 다음에 이렇게 어떤 뉴스가 나오든 뭐로 인해서 투매가 완전히 일어난 다음에 뭐 올라오는 모습 보여야지, 어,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테슬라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있죠. 어, 전에 그래서 요거 비교하면서 아마존닷컴이 조금 위에 있다가 요것도 쭉 밀려났습니다. 아, 일단 잘 보시고, 어, 넷플릭스는 지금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어, 황금선 위에 있고, 어, 대형주들 이제 얘기하는 거니까 대형주들은 여기 황금선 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 좀 거래량은 좀 많지는 않지만은 시장도, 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를 잘 지켜주는지 보시고 조금 조금씩 모아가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했는데, 어, 여기 황금선 이 자리를 이탈을 하면은 나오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코인베이스 이런 것도 좀 괜찮은 지금 자리에 있습니다. 좀 추세 때, 어, 추세 때 지금 상단 위에 있는 부분을 다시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어, 좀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바로 사는 게 아니고 여기 황, 황금선 있죠. 어, 빨간, 빨간 거 노란 거 겹쳐진 선, 요 선 위로 올라가줘야 되고, 또 그래도 일단 추세대 위로 좀 올라왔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지금 신호는 들어왔는데 뭐 신호 떨어진 자리에서 못 가면은 추세 따라서 내려가고 추세대에 있는 자리에서 상승 흐름을 가면은 꼭 또 황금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야지 됩니다. 일단 신호는 들어왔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아니 뜨지 않으면은 월요일 날에 안 뜨고 화요일 날에 양봉 나오면은 뭐 상승 흐름으로 바뀔 수 있지만은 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런 거니까 관심 있게 잘 지켜보시고 어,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 어, 얘기했던 팔구, 팔구 바이오도 관심 있게 잘 보시라 했는데 조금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계속. 그죠? 고점 찍고 지금 내려와서 지금 조금씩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여기 검은 점선 있는 자리를 지금 돌파하고 이전에 이미 이런 자리에서 신호 들어왔죠. 상승 변곡일 이십칠 일짜리에 지금 들어왔다가 이십일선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황금선 위에 있고 어, 좀 관심 있게 내려오면은 잘 보시라 했는데 뭐 이런 자리 들어오신 분들 수익 나오고 거래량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토끼기 어, 그런 형태가 나오는지 거래량 나와 있으면은 이제 거래량이 늘든가, 그리고 이제 이백이십일 선이 위에 있잖아요. 어, 요 자리를 돌파하는 모습 보이면은 한번 돌파했다가 내려왔잖아요. 그럼 재차 돌파할 때는 쫓아가 되지만은 조금 가파릅니다. 아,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요 선이 평평해져 들어 누울 때, 어, 확인을 하시고 머리를 들기 시작하면은 상승 흐름으로 바뀌니까, 어, 잘 지켜보세요. 이런 것도 바이오도 그렇고 뭐 허티빔도 어, 일단 뭐 단타치기는 좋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허티빔도 한번 수익 냈는데 지금 상승으로 갔다 오늘 딱, 어, 이제 음봉이 떨어졌죠. 음봉 떨어지면 이제 오일선을 깨고 내려오면은 좋은 흐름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오일선 타고 갔다가 여기서 오일선 안 타고 가면은 음봉 한 개 정도 더 주다가 이렇게 상승하는 거고, 여기서 이탈을 하면은 오일선이 이렇게 꺾이고 캔, 캔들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돌파하는 자리 나오면은 쌍바닥 지지받고 상승을 흐름으로 가면서 어, 오 점 사 달러 있는 위 있는 데까지 한번 목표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고요.
아무튼 우리 시장도 항상 오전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을 어, 주로 하고 그러지만은 우리 시장은 아침에 어, 잘 못 잡을 수도 있는데 미국 시장은 어, 조금 기다리면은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기다리면은 어, 거래량이 쭉 늘어나는 종목이 보입니다. 그 종목을 집중해서 한두 종목을 하시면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은 아이노스 종목하고 그 다음에 소버세이프 하고 그 다음에 애비뉴 하고 그 다음에 프로모션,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이딩 홀딩스 한 요 정도만 일단 오늘 거래량이 원하는 거래량이 좀 딱 나오고 오늘 두 종목, 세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나고 오늘은 소버세이프로 어, 수익 난 겁니다. 이게 소버세이프로 나오고 지금 딱 눌러주고 상승하는 부분이면서 지금 쌍봉 꼴대 만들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애비뉴는 좀 빠지고 있네요. 여기 이탈하면은 잘라야 됩니다. 잘랐다가 십일 달러 위로 다시 올라오면은 다시 매매하셔도 돼요. 지금 이탈을 했죠. 어, 물론 장중에 종가로 이탈하지만은 일단 이거는 일단 잘리겠습니다. 조, 조금 뭐 이미 뭐 이전에 수익 좀 크게 났는데 오늘은 이제 조금 그러니까 용돈벌이 식으로 어, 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또 장 후반에 가니까 일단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났죠. 또 요거는 일단 머리 몸통에 달라붙기 때문에 어, 월요일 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좀 잘 달라붙었어요. N쪽에 있는 거를 일단 소화하는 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오늘 거래량 확 줄이면 몸통에 나왔기 때문에 거래를 한번 지켜보고 월요일 날에 여기 어, 황금선 있는 자리를 이탈을 하면은 일단 매도 됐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이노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종배 개념으로 들어간 겁니다. 이십일선 우에 있고 전환선이 기준선 위로 기준선 내려오고 전환선 올라가면서 골든 크로스 나면 요 자리에서 오일선 타고 올라가면은 어 일단 뭐 흐름이 어 나쁜 흐름이 아니니까 좀 지켜보시고 월요일날에 어 전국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버는 요것도 좀 더 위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고 어 내려오면은 요 앞 직전에 있는 고점을 이탈하면은 직전에 있는 고점이 요거란 말이에요. 요 자리를 이탈하면은 뭐 조금 또 수익 챙기고 나오면 됩니다. 미국 시장은 금액을 많이 집어넣고 하지 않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하시면 사실은 미국 시장이 수익 내기가 더 쉬워요. 국내 시장보다. 훨씬 더 단순하게 어, 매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좋습니다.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오히려 국내 시장. 물론 이제 국내 시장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잘 어, 적응을 하고 대응할 줄 알고 그래야지 또 미국 시장도 좀 수월하겠는데, 아무 준비도 안 되고 미국 시장부터 한다. 그런 거는 어불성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기를 잘 다지시기를 바라겠어요. 항상 기본기라는 것은 제가 얘기하는 캔들과 거래량, 추세선, 어? 지지와 저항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파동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아주 기본적인 거는 일단 알고 시작해야 됩니다. 세 종목 정도 남겨놓고 일단 더 지켜보고, 요것도 조금 밀려나고 있는데 이건 괜찮습니다. 조금 손실이 나더라도 월요일날 상황 지켜보고 일단 대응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관심 있게 보라는 종목들 잘 보시고 어, 다음 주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보시고, 보시길 바랍니다. 음, 뭐, 장 끝나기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뭐 별 큰 저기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대충 여러분들도 뭐 지금도 공부하고 계신 분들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